근데 이분이 예선을 통과할 때 아주 멋진 노래를 불러가지고 퍼포먼스를 너무 잘했어요, 이 사람이.
네. 네.
아, 나는 그 노래에 대해서 깜짝 놀랐다.
음, 뭐 했는데?
무슨 노래인지 아십니까? 박군의 한잔해. 와, 난 진짜 이 노래를 네가 보니까 완전히 그 오라버니의 그 느낌하고 완전히 달라요.
오, 음,
이 노래 한번
다르죠.
음,
퍼포먼스 하면서 해. 서지 말고 여기서 앉아서
앉아서 퍼포먼스를요?
음,
술 먹는 느낌으로 야, 해봐.
쉽지 않지만 해볼게요. <laughs>
자, 선생님 한잔해. 아, 한잔해. 아, 이거 한번 들어보십시오.
좀 절제된 한 잔에 앉아서.
아, 한 잔해가 아주 자기가 너무 잘했더라.
이야,
그래서 아마 점수를 많이 받았을 것 같더라고.
음.
네. 한 잔에 해볼까요?
아, 이런 노래를 했으면은 오히려 본선 때 더 먹혔을 거다. 아, 오케이. 오, 1, 2, 3, 4.
Let's go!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한낮에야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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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다 같이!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한낮에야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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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 여기가 포인트입니다.
이거 차무술 열고, 백따개.
병따기 마시기
<laughs>
한 번 더 치기.
이거는 뭐야? 이거는 백 따고, 백 두드리고,
네, 병따기
백 따고.
마시세요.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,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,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. 밤새도록 한 잔 되어. 한번 더 갑시다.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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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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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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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내가 쏜다 한잔해. 한 번 더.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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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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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.
와, 와, 이야, 와, 진짜, 야,
어우.
음, 음.
야, 소영아, 너 진짜, 야, 대박이다.
<laughs> 방금 뭐가
어? 아, 아니,
<laughs>
지나갔나요?
선생님
<laughs>
예, 예.
딱 보고 진짜 어떻습니까?
예, 예.
아까 오라버니 부른 거하고 방금 이거 한 잔에
아,
아.
부른 거하고. 예,
사실은 이렇게 자기 자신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노래하기가 힘들거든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
근데 그 아주 뻔뻔한 기가 굉장히
음.
예, 예?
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좋아요.
아니, 나는 다른
연예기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
네.
사람들이 한 잔에 불렀으면 과연 엄소영 씨처럼
아.
음, 음,
불렀을까?
아우, 아닙니다.
아, 진짜 딱이다.
<laughs>
너 이 노래가 행사 뛰면 되겠다.
맞아, 맞아.
아, 이 노래요?
<laughs>
예, 반응도 좋더라고요.
진짜, 진짜 좋겠다.
예.
아니, 막 이래가지고, 이래가, 뭐, 이 저
음,
<laughs> 아,
선글라스 끼고,
음,
선글라스까지 끼고.
어? 저, 뭐야, 참이슬 하나 들고,
아,
아,
어? 어? 이거 가리고, 상표 가리고, 이거 들고, 한 잔에, 한 잔.
네.
방송은 안 된다. 방송은 금지다.
음,
아, 그쵸, 그쵸.
너. 방송은 금지인데 행사는 뛸 수 있겠다니까.
음.
그거 뭐 사람들 진짜 포복 절도겠다.
아, 좋은 팁.
<laughs>
계속 지금 행사 돌겠다.
여러분 기다리세요.
아, 그렇지.
<laughs>